엔트로피는 물리학에서 주로 사용되는 개념으로 시스템의 무질서도나 불확실성을 나타내는 양입니다. 시스템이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울수록 엔트로피는 커지며 반대로 시스템이 질서정연할수록 엔트로피는 작습니다. 엔트로피의 개념은 여러 분야에서 적용되지만 주로 열역학과 정보 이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열역학에서의 엔트로피는 에너지의 분포나 에너지 전환의 효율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열 형태로 전달될 때 열은 더 차가운 곳으로 흐르며 이 과정에서 시스템 내의 엔트로피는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뜨거운 커피를 찬 물에 섞을 때 에너지가 커피에서 물로 전달되며 상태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변화는 더 많은 가능한 에너지 분포 상태를 만들어 엔트로피를 증가시킵니다. 열역학 제2법칙에 따르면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과정에서는 엔트로피가 증가한다고 설명하며 이는 모든 시스템이 점차 더 큰 무질서 상태로 향한다는 의미입니다. 정보 이론에서의 엔트로피는 불확실성 또는 정보의 양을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정보를 압축하거나 전송할 때 그 정보가 얼마나 예측할 수 없는지, 즉 얼마나 혼잡하거나 무질서한지를 나타내는 척도가 바로 엔트로피입니다. 예를 들어 완전히 예측 가능한 데이터는 엔트로피가 0이고 완전히 랜덤한 데이터는 높은 엔트로피 값을 가집니다. 이 개념은 특히 통신에서 중요하게 사용되며 정보의 효율적 전송과 압축을 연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엔트로피의 증가는 시스템이 균형 상태로 향하는 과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두 온도가 다른 물체가 접촉할 때 시간이 지나면서 온도 차이가 줄어들고 결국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 엔트로피는 증가하지만 시스템은 최고의 무질서 상태, 즉 평형 상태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엔트로피는 자연의 흐름을 설명하는 중요한 개념이며 시스템이 더 복잡하고 무질서한 상태로 변해가면서 에너지의 분포가 어떻게 바뀌는지 또는 정보가 얼마나 예측할 수 없는지에 대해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사회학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